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파이코인과 GCV 가격에 대해 사실적이면서도 현실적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계시거나 혹은 투자적 관점에서 지켜보시는 분들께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먼저 파이코인의 기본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파이코인은 이천십구 년에 스탠퍼드 대학 출신 팀이 개발하여 시작한 프로젝트로 누구나 스마트폰 앱을 통해 쉽게 채굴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비트코인처럼 복잡한 채굴 장비나 막대한 전기요금이 필요하지 않고 단순히 하루에 한 번 정도 앱을 실행해 채굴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입소문을 빠르게 탔습니다. 특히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지역에서 사용자층이 두텁게 형성되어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약 칠천만 명 이상이 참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다른 블록체인 프로젝트와 비교했을 때도 상당히 큰 사용자 기반이죠. 또한 많은 사람들이 파이의 가치를 기대하는 이유는 바로 지씨브이라는 개념 때문입니다. 지씨브이란 쉽게 말하면 파이 사용자들 사이에서 합의된 가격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중국, 인도, 나이지리아 등 여러 나라의 pioneer들이 각자 우리는 일 파이의 가치를 몇 달러로 인정하겠다라고 합의할 때 그것이 지씨브이가 되는 것이죠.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일 파이는 백 달러, 혹은 일 파이는 삼백십사 달러, 심지어는 일 파이는 삼만 천사백 달러와 같은 높은 가격을 주장합니다. 이는 합의에 의한 가치라는 점에서 의미는 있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시장 가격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암호화폐의 시장 가치는 결국 수요와 공급의 균형, 거래소에서의 유동성, 그리고 투자자들의 신뢰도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씨브이가 아무리 높게 설정되어 있어도 실제 거래소에 상장되었을 때 같은 가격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파이 앱이나 커뮤니티에서 일 파이는 삼백십사 달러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대로 믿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시장에 상장되었을 때 그 가격이 유지되기는 어렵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수량의 파이가 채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실제로 파이가 가치 있게 사용될 수 있는 상거래나 디앱 탈중앙화 앱 생태계가 아직 충분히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초기에는 파이를 현금화하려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므로 매도 물량이 몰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초기 상장 가격은 지씨브이에서 기대하는 수백 달러가 아니라 몇 달러 혹은 몇 센트 수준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지씨브이는 의미가 없나요? 그렇다고 해서 지씨브이가 무의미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씨브이는 pioneer들이 우리는 파이를 단순한 토큰이 아닌 진짜 화폐로 사용하겠다는 집단적 의지의 표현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이나 필리핀, 나이지리아 등의 일부 현지 커뮤니티에서는 실제 상점에서 파이코인으로 물건이나 서비스를 거래하고 있습니다. 이때 그들이 기준 삼는 것이 바로 지씨브이인 것이죠. 즉, 글로벌 거래소가 아닌 자체 생태계 안에서 지씨브이는 하나의 기준 가격으로 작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파이가 다른 암호화폐와 차별화되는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바로 그러면 파이코인은 앞으로 얼마가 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여기에 대한 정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몇 가지 시나리오를 가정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낮은 가격 형성 후 점진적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초기 상장 시에는 일 파이가 일 달러 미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태계가 확장되고 상거래의 쓰임이 늘어나면 수년 내 십에서 이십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중간 수준에서 안정화 시나리오입니다. 일부에서는 파이가 십에서 오십 달러 선에서 장기간 거래될 것이라는 전망을 하기도 합니다. 이는 사용자 기반이 크고 실제 사용 사례가 늘어날 가능성에 근거한 것입니다. 세 번째, GCV 반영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합의가 이루어지고 실제 상거래에서도 GCV 수준의 가격을 고수한다면 백 달러 이상으로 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현재 기준으로는 가능성이 낮은 시나리오라고 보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투자자의 입장에서 보면 파이코인은 여전히 잠재력은 크지만 불확실성도 많은 코인입니다. 따라서 무작정 지씨브이를 믿고 환상적인 가격만 기대하기보다는 다음과 같은 현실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파이가 상장되었을 때 가격 변동성이 극심할 수 있으므로 전량 매도보다는 분할 매도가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기 시세보다는 파이 생태계의 성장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장기 보유 전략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파이를 실제 물건이나 서비스 구매에 활용함으로써 화폐로서의 기능을 경험하는 것도 의미 있는 방식입니다. 정리하자면 파이코인은 독특한 채굴 방식과 거대한 사용자 기반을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지씨브이는 pioneer들이 합의한 상징적 가격이지 아직은 공식 시장 가격이 아닙니다.
초기 상장 가격은 낮을 가능성이 크지만 장기적으로는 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투자자는 기대와 현실을 균형 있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파이코인의 가치는 우리 같은 사용자들이 실제로 얼마나 사용하고 지속적으로 신뢰를 보여주느냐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파이코인과 GCV 가격, 그리고 그 현실적인 의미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은 파이코인의 적정 가격을 얼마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함께 토론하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익하고 현실적인 정보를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